청첩장 모임입니다. 청첩장 모임이라는 거는 한국처럼 따로 없거든요. 했지만 너무 만족스럽다 이거. 이야.
난 항상 얘기해. 수민이가 되게 둔한 거지. 내가 그렇게까지 <laughs> 어렵다.
왜, 왜 나 몰라 그래?
그 미국 결혼식 아무나 초대하는 거 아니야?
아. 히히. <laughs> 저희 집이 이제 어느 정도 셋업이 됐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집들이를 시작합니다. <laughs> 사실 뭐 너무 뭐가 없어서 뭐가 없는 집들이긴 하지만 이제 이번 주부터 손님들을 초대하기 시작했어요. 일단 오늘은 어머님, 아버님이 오시고, 그리고 또 주말에는 교회 친구들 오고, 그리고 또 다음 주부터는 이제 막 친구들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초대를 했는데 본격적인 집들이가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아 뭔가 저희 집은 항상 저는 약간 왜 이렇게 자꾸 기울어지는 거야? 저는 항상 뭔가 제 집을 상상하면서 꿈꿀 때 아, 내 집이 정말 오픈 하우스가 됐으면 좋겠다. <laughs> 오픈 하우스라면 좀 웃기지만 뭐라 해야 되지? 누구나 편히 와서 쉬고 가고 밥도 먹고 이러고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거든요. 그래서 뭐 그게 실현이 되는 건 참 어렵다는 걸 깨달았지만 <laughs> 어쨌든 그런 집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친구들도 많이 초대를 하기도 했고, 그리고 이제 뭔가 집을 좀 그런 사람들의 흔적이 남겼, 남았으면 좋겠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집 이제 흰 벽에다가 사진을 쫙 붙이려고 그 사진 걸이를 이케아에서 이제 사왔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저희 사랑하는 한나가 준 <laughs> 한나가 어, 결혼 준비하면서 많은 걸 추억으로 담으라고 한국으로 떠나면서 이걸 선물로 주고 갔어요. 그래서 이제야 요거를 쓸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이 <gasps> 너무 예뻐. 오, 괜찮습니까? 잘 돼요. <laughs> 요 폴라로이드 사진기를 선물로 줬는데 이거 어, 너무 예뻐. 색깔 봐. 보라색이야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집 저기 앞 문 앞에 두고 오는 사람들마다 사진을 찍고 이제 저 벽에 걸어 놓으려고요. 이 폴라로이드 사진. 너무 이쁠 것 같지 않아요? 그 모든 사람들의 추억을, 함께한 모든 사람들의 추억을 여기에 담으려고 합니다. 집 안에. 그래서 본격적인 집들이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등갈비와 떡만둣국.
맛있겠다. 장난 아니다.
엉망진창 떡만둣국. 겉절이를 했는데 맛이 아리까리합니다, 아리까리.
맛있어요.
유미 언니가 해줬던 맛이 아니야. 모두 다 약간 이 퍼센트씩 부족한 맛이지만. 오, 맛있겠다.
이거 이거 볶음
응, 내게 너무 많아.
왜냐면 이거 내가.
야, 내가 난 조금 줘.
오, 맛있겠다.
다 많은데?
응.
지를 바로 마셔.
오늘 정체 청첩장 이름이
우와! <laughs> 어떻게 바로 하셨어요?
이거 뜯어봐. 요건 안, 안, 안 찢어지게, 안 찢어지게.
안 찢어지기가 되나?
<laughs> 찢어져도 돼요.
아니?
찢어지면 다시 드릴게요.
응.
<laughs>
Envelope는 많아.
그래.
응, 어,
와, 저희의 첫 청첩장이에요.
저 뒤에 앞 앞이 있어.
어, 흑, 흑백이, 칼라는 흑백이야.
<laughs>
응.
맞아요. 맛있겠다! 된찌와.
맛있겠다.
귀여워. 찍는다요. 하나, 둘, 셋. 이게 무조건 후레쉬가 터지는 거야. 우리가 또 줄 게 있다.
뭐야?
따단.
뭐야?
따단. 어, 청첩장이야? 맞아! 선물! 예.
맞아요, 세 번 했다고.
아.
그래가지고 그건 안.
나? 홍셰프의 디저트. 너무 맛있겠다, 이거 근데 진짜. 어때 색깔이 이래? 제가 어디서 봤는데요. <laughs> 요즘 유행하는 거는 이런 액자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진 한 장을 넣, 넣지 않고 여러 장을 넣어서 거는 액자가 요즘 유행이래요. 이걸 실제로 요즘 결혼식장에서도 엄청 자주 쓴다고 하더라고요.
Bam.
그래서 이거 말고 여섯 개 넣는 액자도 있었거든요.
Bam.
여섯 개 사진을 여섯 개 넣는 액자도.
Too much.
<laughs> 사실 전 그걸 사고 싶었는데 그건 검정색 그 테두리밖에 없는 거예요. 하지만 저희 집은 컨셉이 뭐죠?
하얀색.
Yeah, white, white톤이 약간 컨셉이어가지고 <laughs> 이걸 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에 넣을 사진을 골랐는데 그 사진은 어떤 사진이냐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사진은 바로 저희 engagement photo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진을 뽑아가지고 제가 인쇄를 했어요.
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wow.
이 저 사실 미국에서는 이 포토 인쇄하는 게 뭐 씨비에스 이런 가까운 데서도 할 수 있긴 한데 너무 화질이 안 좋아서 따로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거든요. <gasps> 오.
Wow. 아, 진짜 좋다.
와, 화질 진짜 좋다. 아, 예쁘다.
사람은 돈을 써, 써야 되나 봐요.
그니까, 어. 그 제가 마음에 드는 걸 사실 원래는 네 장만 뽑으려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 많아가지고 뭐 여러 장 뽑아두면 나중에 또 쓸모가 있지 않을까. 혹은 주기별로 바꿔도 되잖아요. You know what I mean? 저 액자 안에 사진을.
Yeah.
그래서 좀 여러 장을 이렇게 뽑았어요. <gasps> 예쁘다!
어, 진짜 잘 나왔다.
그치? <laughs> 여기서 네 장을 골라서 여기에 넣어가지고 딱 걸 겁니다.
<laughs>
이 뒤에다가.
예.
뭐가 좋을까요? 칼라 칼라 흑백 흑백 혹은 all 흑백.
어, 흑백. 어렵다.
어렵다. Choose one. 이루지 못하겠다 지금.
음, 같이 살면 좋은 거.
어, 궁금했어.
음.
남자 입장으로 봤을 때 나도.
음. 근데 진짜 좋은 게
음.
어, 어,
스물네 시간 같이 있을 수 있다는 게
음.
사랑꾼이네.
음. 야, 나는 막 돈 saving해서 좋아 이런 거 얘기했네. 그런 거 얘기하면 어떡해. 현실적인 걸 먼저 얘기해야지.
어,
현실적인 거?
음.
현실적인 거. 어, 근데 그, 그게 제일 현실적인 것 같은데?
음.
뭔가 같이 뭔가 하는 거니까 이제 이제
음,
음, 음.
이제 집도 같이 쓰는 거고 이제
음.
그렇지.
뭐지 차도 같이 쓰는 거고 뭐 등등 같이 쓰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saving 훨씬 되죠.
음,
뭔가 따로
음.
아,
살았다면 뭐 렌트비 따로 차비 따로 다 따, 따로니까
맞아, 맞아, 맞아.
음.
음.
근데 진짜 둘 다 재택이면은 스물네 시간 같이 있는 거 진짜 가능해.
나가야 돼.
음.
아, 그래서 여기가 그러면 수민이 그건가?
어, 맞아.
음.
나는 여기서 하고.
공간이고, 안방이 그 티, 그
안에 응.
음.
데스크탑이. 오.
맞아, 맞아. 그리고 나는 애초에 좀 한 자리에서 오래 일을 못해서 나는 그냥 막 카페도 가고 막 이래,
음.
아,
이러니까 그냥 내가 밖에서 하고.
음.
아, 성규는 안에서 계속 할 수 있는 스타일인 거야, 보통?
성규는 얘는 진짜 하루 종일 컴퓨터만 봐도 괜찮대.
아, 진짜 신기하다.
나는 나, 가- 나는 같이 살면서 그게 제일 쇼킹했어.
어,
진짜 하루 종일 컴퓨터만 보고 앉아있는 거야, 쟤는.
아, 나도 뭔가 힘들던데.
어, 나 그래서
집에서 하루 종일 앉아있어. 나도 좀 뭔가, 어,
나도 그래?
어.
하나는 못 자.
나는 집 구석에 밖에 있는 스타일.
아, 진짜? 아, 나는 진짜, 나는, 어,
난 차는 게 아니면 밖에 안 나가긴 하고 솔직히.
진짜?
야, 나도 수민이 아니면 안 나가.
맞아.
와,
어, 그런 게 있구나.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지내고 있구나.
너무 웃겨.
어.
그거 내가 나에 대해 새로운 걸 발견했어. 언제? 최근에?
날씨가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저녁에 또 집들이가 있어서 혼자서 장도 보고 이것저것 살 것들을 사러 나왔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마샬입니다. 너무 귀여운 게 많고 여기도 아주 통상주의 해야 하는 곳이에요. 제가 사려고 온 것은 오늘은 이 오븐 트레이가 필요해서 왔어요. 고기를 구워야 되는데 맨날 트레이가 하나가 없어가지고 트레이를 사야겠어요. 주방템들 사서 갑니다. 다음 목적지로 마트에 왔습니다. 여기는 아시안 마트라 이런 한국 라면들도 다 있어요. 아니 제가 이게 뭐야? 제가 뭐냐 두바이 초콜릿 스타벅스 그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앱으로 주문하고 갔거든요. 근데 재료가 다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원래 크런치 토핑도 들어가야 되고 초콜릿 콜드 폼이어야 되는데 콜드 폼 없다고 딴 거 넣어줬어요. 이거 거의 구 불 주고 샀는데 그럼 refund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억울합니다 정말. 이제 거의 마지막 청첩장 모임입니다. 오늘 또 청첩장을 줄 사람들의 이름을 쓰고 요 안에 넣고 스티커까지 붙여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뽕뽕뽕. 사실 미국은 청첩장 모임이라는 거는 한국처럼 따로 없거든요. 그냥 여기서는 완전 메일로, 그러니까 우편으로도 청첩장을 보내기도 하고 해서 사실 막 한국처럼 청첩장 모임에 막 엄청 큰 의미를 두지도 않고 그것도 필수는 아닌데 사실 청첩장을 이렇게 안 하는 사람들도 은근 많다고 하더라고요. 요즘은 특히나 더더욱 모바일로만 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래도 주변에 친한 사람들한테는 특히 또 어른들한테는 뭔가 예의상 저희 결혼해요 이렇게 말하는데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결혼해요 이렇게 말하기는 너무 그렇잖아요. 모바일로만 하면 또 전달이 어렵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몇 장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한 팔십 장? 구십 장? 그래서 한 집에 하나당 보낼 수 있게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거의 한 한 달 동안, 한 달은 아니고 몇 주 동안 가까운 분들한테는 모두 전달을 했는데 오늘 이제 마지막 청첩장 모임을 이후로 못 드린 분들한테는 모바일로 드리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마지막 청첩장. 마지막일진 모르겠지만 almost 마지막 청첩장. 했지만 너무 만족스럽다 이거. 이야.
와 진짜 맛있어. 진짜. 진짜 맛있다.
된장 성규가 했어.
왜, 왜 폼 안, 안 되는 건가?
아무거나 써.
삼 년, 사 년, 육 년이 있거든요.
그거잖아.
근데 길어질수록 더 많아요.
맛있겠다.
네, 그래서 해가지고 학비 이런 거.
오늘의 손님들.
처음 보네 또.
어.
오, Save the date.
Save the date.
나 약간 이거 꿈꾼 거 같아, 수민아.
열어봐. 따라다라따. <laughs> 아니 왜, 왜 너 울라 그러는? 너무 귀하게 찍는 거 아니야?
어떻게 이렇게 작게 줬어?
나도 모르겠어.
크게 나왔는데?
첫 집.
네, 이거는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우와, 뭐야? 뭐야, 뭐가 또 선물 있어?
이거 맞아?
맞아. 우와, 그릇 뭐 이렇게 많아.
그러니까 엄청 많아.
오, 우리 큰 우리 집 색깔이랑 딱인데? 이야, 김혜민 또. 아, 이거 진짜, 이거 진짜 너무 감동인데? 십자가야.